아무도 없어. 지금 차에 나밖에 없네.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왠지 이 다리를 건너가면 숙소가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예쁘다. 정말 옛날 느낌의 료칸입니다. 방이 엄청 큰 데인가? 오, 반대. 오, 여기 바닥은 이렇게 돼 있어. 헉, 방이 엄청 넓네? 아, 아니 지금 그냥 성수기라서 비싼 줄 알았더니 여기 완전 넓은 방이네. 문고리도 그냥 이렇게 <laughs> 옛날 스타일이네. 다다미방. 이런 료칸을 오고 싶었습니다. 약간 정확히는 민박집, 민박 료칸을 오려고 했는데 성공적? 아, 근데 4인분 가격을 냈다. 그건 좀 쓰리다. 뭔가 사진이 너무 맛있게 돼 있다. 헐, <laughs> 난리가 났네.
이거는 스즈 가게였나? 이세탄 백화점의 모찌고요. 요거는 친구가 추천해주기도 하고, 이거 어느 유튜브 아저씨, 그 인테리어 하시는 유튜브 분의 또 나왔던 곳입니다. 일단 친구 추천은 요거 메론이었고요. 이거는 뭐 말해 뭐해. 한번 남기더라도 남길 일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원래 터진 걸 먼저 먹어야 되긴 하는데 온전한 걸. 짜잔. 미쳤네. 미쳤어. 이거 흘러내려. 안녕. 나는 태풍의 요정이란다. 여기 뒤로 보이는 거는 에노시마라는 섬이야. 슬램덩크의 배경지가 됐던 곳이기도 하지. <laughs> 아, 바로 하네다공항으로 갈까봐. 이거 관광 무리야, 무리. 무리 됐어. 일단 에노덴 패스를 사려면 아까 보여줬던 그 섬으로 건너가야 되거든? <laughs> 이제 에노시마 섬에 다 와가고 있어. <laughs>
次は、江ノ島海岸、江ノ島海岸でございます。
진짜 와, 못 올 뻔했어. 여기 맞나? 아, 여기가 입구입니다.
Tsuruya 도착! 지금 한 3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올 때는 정말 기운이 없었거든요. 몸살 기운도 있고. 근데 역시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가라. 이건 그냥 공식이네요.
엄마!
야, 거기 목욕하고 미용하고 이 자식아. 이리 와, 가자.
엄마! 가자, 집에 가자.
그래, 가자. 아니, 빨리 와. 저기 바빠가지고.
알겠어, 줄게. 그거 맛있나 봐. 야, 조금만 옆에 가줄래? 너 침대 저기 놔뒀잖아. 저 침대가 마음에 안 들어? 내 생각에 너가 여기서 자줬으면 좋겠는데? 절로 가보면 어떨까? <laughs> 가기 싫어? 아이고, 아이고, 둘은 누웠네. 거기서 자면 어떠겠니? 거기 싫어? 나 좁은데. 아이고, 귀여워.